아, 나 비상되는.
네, 여러분 2편 시작할게요. 아, 잠만이야. 너 어디야?
저요? 저 마지막 단계.
응? 벌써?
4단계가 마지막이요.
뭐야?
뭐야, 왜 이렇게 이거. 아, 다 이거 뭐야, 맵이 왜 이렇게 힘들어.
근데 좀 못하.
저희한테 힘들어.
예.
우리 와.
저한테 올 수 있는 4단계로 올 수 있는 건 기회 한번 드리겠습니다.
저는 어차피 못 겁니다.
이거 끝날 때 동안 순위 매겨야 되는데.
아, 나 뭐?
최고는 몰라, 초구만. 너랑 나랑 2단계에서 뭐.
아, 네가 1등 되는 거야.
뭐야?
아, fuck.
아, shut the fuck!
아, 이 정도는 예능을 위해서, 방송을 위해서 내가 1등 정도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?
뭐 얘는?
1등?
뭐야, 저 날개 뭐야?
1등?
응. 1등은 뭐라오? 좀 도와주시오. 아, 나 근데 너희들보다 예준이 마음에 들어.
왜?
방송 이름이 예준이에요?
아이, 아, 병신아. 너 반응 늦어 얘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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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나갔나봐.
다시 들어갔어요.
있어?
뭐야, 왜 나 지붕에 있어?
있어?
어, 뭐야?
됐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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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져봐.
나 처음부터 예준이.
아, 방금 전에 중지를 야초님이 말했겠다고. 예준님이 왜 좋냐고. 아, shut the fuck.
예준이 왜 진짜.
그래, 뭔 내 멤버가 있으니까.
안녕, 라초? 아니, 라초란다. 누구지?
난, 응?
야, 라초, 야, 구독자 125명이야.
아,
<laughs> 야,
내가 125명.
그래.
에이, 설마.
아니야, 진짜야?
진짜요? 유튜브 들어가 봐.
아, 지금 처음 알았어.
그러니까 라초의 유튜브를 잘 챙겨보지 않았다는 뜻.
롤레
라초를 그냥 보지. 난 맨 처음에 라초가 누군지도 모르겠어. 먹는 줄 알았어.
<laughs> 라초 얘 먹는 거니?
아니, 저거 예능이야, 저거 예능이야.
아, 라초 맛있잖아.
저거 예능이야, 다 알았어.
예능, 오케이, 예능으로 쳐줄게.
아니, 저거 솔직히 거짓말이야.
왜 가졌어?
니가 내 유튜브 하는 거 저기부터 제가 알았어. 내가 어? 내가 유튜브 하는 거 니가 알기 전날부터 정석, 응, 피존이 알았어.
아, 진짜.
저 뭐야, 저 뭐야?
아, 진짜 허무하게 죽었어.
저 블록 기분 탓인가?
뭐, 어떤 블록?
방금 전에 렉 걸려가지고 블록이 엄청 많이 내려왔거든요?
아,
그래요?
엄청 수북이 그래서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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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
마크 렉.
뭐, 뭔데? 내가 한번 죽어.
보세요. 지금 보세요. 이 사람 죽어봐요.
폰이 똥폰이고요.
어디 갔어? 어머.
어!
폰이
봐봐, 봐봐, 봐봐.
좀 멋있는데? <laughs> 지층이냐?
똥폰이고.
지층이네.
폰이
렉 걸렸어.
아, 레아 멋있다.
뭐지? 아니, 폰이 똥폰이군요.
에이, 야. 아, 최신폰이야.
내가 한번 해볼게. 이거
무시하지
No,
최신폰.
마세요.
no.
최신폰 아니에요. 최신폰 아이폰이랑
아니, 그는 아이폰. 아니, 아, 좀 라추 좀.
응. 아니
라초 토달기.
최신이라며요? 최신은 아이폰이죠. 예? 요즘은 거의 애플이 만드는 애플 그걸 쓰지 않습니까? 예? 스티브 적스는 <laughs>
아이폰 쓰라기.
스티브 적스 모임.
에이.
와, 스티브 잡스 욕하는 발언.
와, 스티브 스티브 욕먹다.
진짜 이름을 몰라서 그래요.
<laughs>
<laughs> 아니 마크 스티브요.
아,
마크 스티브.
그니까.
스티브 잡스, 스티브 적스래.
야, 스티브 잡스 개똑똑해.
<laughs> 스티브 뭐야, 스티브 적스.
스티브의 반란. 라추님 지금 쓰러졌어요.
이것만 나오면 야호! 2단계 통과.
뭐?
2단계 통과. 야호, 2단계 통과. 아, 나 진짜 크리에이티브 이거 진짜 크리에이티브 안 씀. 극한. 야, 이거 뭐야? 3단계 뭐야?
레알 사기지.
어, 3단계 봐.
아, 봤어. 전에 깔아가지고 그랬어요.
갔다 왔어?
했어요.
아씨. 나 점프를 못하네.
아 마지막 앞에서
왜 저래?
너 뭐하냐? 너 뭐하냐? 2단계 가라 빨라. 너 킬 쳐버리기 전에.
안녕, 내가 죽여줄까?
아니, 사양할게요. 너무 어려워, 솔직히. 아, 나 꼴등 싫어.
롤님이랑 한번 해보고 가야지.
잠깐만.
안녕.
이거.
아, 나 뭐하니? 아, 나 뭐하니?
안녕, 난 피존.
에이, 어, 예.
점프맨 못.
아, 잠깐만! 얘 죽었을 때 내가 순간이동했어!
순간이동?
대박. 뭐 순간이 혹시 뭔 수상한데?
아, TP. 아, 내가 이거 치트 켰잖아. 내가 이걸로 순간이동 있잖아, 이거.
잠깐만.
고작. 지금 너 내 방송 지금 욕먹이려고 그러냐?
아니에요.
영매기 기술법.
너야 그 욕먹이려고 하는 애는.
<laughs>
어? <laughs>
정서 아니다.
아, 저
피존 좀 한 번 더 욕먹다.
원래 욕 먹었잖아요.
스, 포, 스폰 포인트.
인트.
님이 하세요.
어, 스폰 포,
저도 이제 지겨워요. 아,
인.
어? 뭐야? 원래 걸림 나가줬어.
나도 나가졌어.
뭐냐?
너 안 했는데?
연결이 끊겼대.
나도.
응? <laughs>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. 나 지금 스폰 포인트 치고 있었어.
막 궁다버슨 떴다, 씨.
이주영.
방송 중 오지 마세요.
라면 먹을래? 라면을 끓여 먹으면 너무 배불렀어.
라초님 본명 뭐죠?
헤이 브라더. 어.
야, 극한 왜 이렇게 많아?
헐, 멤버 모집.
아!
멤버 모집 3명을 모집한다 하면.
아, 이거 안 돼.
예전에 멤버 모집을 80명도 해봤었는데 40명이 신청했어.
쫄딱 망한다.
라초님 들어왔다.
오케이.
내가 뭐가 되는 거죠?
너 인간이요.
관종이요.
<laughs> 뭐라고?
관종.
관종.
내가 왜 관종이야?
응, 관심종자.
그거는 내가 아는 어떤 친구죠.
누군데요, 저.
아!
<laughs>
아니, 너 뭐하나 순간이동 하려는데. 아, TP 탈지.
순간이동. 솜브라 명대사.
중간이죠?
아, 피션 들어왔다.
피전.
이님 또 주작하지 마세요!
피전 완료.
주작하지 마세요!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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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님 주작하지 마세요.
나 왜 여기서 태어나?
누구요?
나 여기 진짜 없었어.
저요?
여기 있었잖아요!
아니에요. 나 진짜 아니야.
인성 봐라?
다시 돌아갈게.
인성 봐라?
아, 나 살해당했어.
<laughs> 응?
라초님한테 TP 완료.
<laughs> 뭐지?
라초를 암살하라.
난 공범이다.
나 라초 암살할 거야. 넌 분명히 딱은 필요 없어.
먼저 해봐.
차라리 고해버려.
여기 스캅 장소를 점프맵을 해보겠다.
응?
님은 여기 있다가 점프.
내 콘텐츠는 라초 살인.
아! 반응 뭐임? 야, 너 왜 왔어?
응?
너 2단계 안 깼잖아.
라초 죽이고 라초 암살.
아, 하면 안 된다. 이거 우리 예능 망한다. 방송 망해.
응.
야, 라초, 유튜브, 라초 팬들이 뭐라고 할 거야, 너.
라초 팬들이 있나요?
너 라초 팬, 내가 라초 팬이야!
네, 실제로 보면.
아, 진짜 있어. 있다고.
<laughs>
얘 왜 저래, 옆에서.
관종 새끼, 관종 새끼.
레알 관종.
내가 관종, 아니, 관종이 아니라 관종 새끼죠.
아,
새끼?
응.
아, 라초!
나는 관종 베이비가 아니야.
아니, TV 타지 그랬어요.
와, 와, 지금
네, 지금.
님 어디야?
여기 올라가고 있어요.
<laughs> 2단계 지금 못하고 있어.
나 지금 하고 있어. 오, 오, 마지막 판 하나 되는데. 잠깐만, 한 바퀴 돌아야 돼?
예.
아, 이런 쫄딱 망한다.
이 멍청아.
죽는다. 안 죽어, 죽어, 죽어. 아, 죽었어.
멍청.
쫄딱 망했다.
야, 잘 봐.
아, 솔직히 3단계까지만 가면 안 돼요?
나 죽어볼게. 3단계요?
네.
안 돼요.
아니, 3분.
님 힘으로 해야죠.
어차피 거기서도 못할 건데.
이거 저번에 채원님이랑 라초님이
아씨.
라코세요?
미쳤어요.
라코, 라코. 라코!
나는 또라이야. 난 백신 새끼.
라코 암살.
라초님 유튜브 구독한 사람은 구독을 더 해주시기 바랍니다.
그러다 쫄딱 망한다.
주변 지인분에게 너 말하는 거야.
뭐, 나 방송도 안 한단 말이야.
구독자 30명 됩시다. 아니, 130명 됩시다, 구독자.
구독, 좋아요!
130명 됩시다. 100명 이벤트를 아직 몰라.
안 될걸?
기카 이벤트라.
이게 마지막 판이다.
응?
난 뭐가 되냐?
응, 왜요?
너 죽는다.
그럼 난 바로 3단계로.
이게 마지막 화야.
뭐?
2편 뭐 하는 게
아.
그럼 다른 콘텐츠로 나중에 뵙겠습니다.
님, 제가 이거 깨면 님 TP 타세요.
아직 안 끝났어.
아, 이따가.
마무리는 보여드릴게요.
보여? 근데 깰 수 있어? 해봐.
나 좀 잘합니까?
아니요, 여긴 좀 어려워요.
어렵네. 나 이거 계단 타는 것도 못하는데.
뭐 계란?
계단.
아, 계란이라 들었어.
계단.
아, 진짜 이거 씨발 씨발.
아, 욕 좀 작작하세요.
알겠어요. 아, 미시병토세요.
님도 은어 그만하세요. 뭐야?
은어.
나도 할래.
아, 이런 미시병토세.
라추 잡아라. 계속 꺼라.
미시병토세 뭔지 알아요?
몰라요.
내가 말할게. 미친 병신 또라이 새끼.
이 씨발. <laughs>
<laughs> 아, 욕 나왔다, 욕. 지금 뭐야, 우리 욕.
미친 씨발 병신 또라이 새끼.
이거 누나가 만든 거. 손님이 만든.
아!
내가 이러라고 너한테 알려줬니?
아니?
미친. 뭐라고?
내가 아무도 모르게 그놈한테 욕하라고 알려줬지, 이 자식아.
누구?
그놈이 있네. 그놈이야. 그놈 얘지.
그놈이 나야?
어.
그놈이 나야?
어레.
야.
그거는
봐봐,
준비해라, 금뱅이 캐리.
쌍포.
이걸 욕할 수 있어. 봐봐. 이거 미시 병도 세잖아. 그럼
야, 피존 너 죽이러 간다.
이거 만약에 이렇게 하면 뭐게? 이거 뭐게? 한번 맞춰봐.
너 2단계 깼어?
이거 뭔데?
아니요.
이거 뭐게?
응?
씨발 새끼. <laughs> 봐봐, 이거 미, 시, 병, 도, 세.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.
야, 피존.
아요 좀.
아, 뭐야, 나 방금 전에 떨어졌어. 야, 피존 너 죽이려고 한다. 어, 킬 칠까 내가?
안 돼.
근데 방송에서 금이가 방송에 죽여.
그만 쫄딱 망한다.
킬 쳐, 니가. 니가 킬 쳐.
다시 죽여버릴 거야.
안녕 나.
<laughs> 죽여버릴 거야.
뭐? 나 되게
자, 고마웠어. 아, 잠깐만, 잘못했다. 잘못했다.
야매!
힘내.
라추의 인생은 또 시작됐다. 쫄딱 망한다.
내가 죽여버릴 거야.
넌 날 못 죽여.
잘가.
안 죽였나?
바이샷.
<laughs>
어? 그래도 다시 한번 도전.
도전?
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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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깬다.
너?
오래와 오래와.
바보 됐어요.
오레오. 오레와 오레오다.
올해와 바보 됐어요.
아씨.
빠가, 아, 이 빠가.
나네.
너 또 도전하니? 피존 죽일 거야? 아니, 너 스티브해.
왜? 아,
화염에 휩싸였습니다.
진짜 미치겠다.
미쳐 그러면.
미쳤어 이미.
<laughs>
나 미쳐버려도 되지.
미시병토 새끼.
사랑이 아니라고 말하네요.
주작한다. 킬쳐 킬쳐 킬쳐.
누구?
아, 죽는다.
응, 근데 이미 위에서 주작하려다가 점프맵으로 죽었어. 님 이것도 이거 보세요.
너 부활했어?
부활했도다.
응, 다시 죽어.
다시 부활했도다.
님 이거 님 피조님이 이거 하다가 오 이렇게 떨어져 죽었어요.
네?
맞아, 이요.
잘못한 사람은 내가 킬 쳐버릴 거야.
근데 여긴 어디죠? 아.
아, 점프맵을 잘 못한 사람은
아니요? 예능 막은 내 방송 망친 사람.
그렇구나.
근데 난 방금 예능 챙겼어. <laughs> 미시병소리로 <laughs> 예능 시켰어.
예능 챙겼어? 아, 아주 잘했어. 내가 널 선물을 줄게. 죽음을 선물해주지.
<laughs> 리퍼다 리퍼.
근데 망한.
너의 죽음은 나의 행복. 인가.
그건 님이잖아요.
왜 나를 맨날.
맞아. 네가 죽으면 우리가 모두 행복해.
<laughs> 고명홍이. 아이, 좀.
님 나한테 TP 탈까? 아, 야, 피조님 있는 대로 와, 다들.
왜요?
올해와 나를 죽인다 한다 데스.
피조님이랑 하기 싫어요.
아, 피조님이래.
아!
나 오풍진.
오, 살았어. 점프 3단계부터 다시 시작한다.
여기서 끝났다.
네?
여기서 끝났어.
왜요?
네, 여러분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.
다음 컨텐츠는
야! 좋아요, 구독.
<laughs>
제가 준비하겠습니다.
예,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
끝내지 마! 끝내지 마!
다음 영상에 재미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
끝내지 마! 끝내지 마! 끝내지 마! 끝내지 마!
라투 때리기!
안녕!
라투 때리기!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